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돼지입니다. 돼지의 방송. 네, 오늘은 저번에 불렀던 그거 하나둘 팬클럽 있잖아요. 그거 도티님 파트하고 초초님 파트를 나눠서 부르볼 거예요. 오늘은 오늘은 저희 집에 동생이랑 엄마랑 강아지 다 있으니까 좀 소리나 그런 거 좀 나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됐습니다. 먼저 도티님 파트입니다. 인천 중구 차이나타운. 아, 맞다.
오늘 날 두근두근 뛰어강좌 시작해.
죄송.
아저씨 중고생 할머니 아니 여기선 너도 나도
안녕하세요. 니하오.
정말로 벌써 본문 삼 페이지.
빨리 하자.
여기선 수치시들 이기는 게 먼저야. 수십만 수천 원의 수업료 하와이 가자.
싸지 않다고.
기분은 어떤가요? 엄마와 아빠를 여긴 어디죠?
마마
당신은 누구?
이시세야. 좋아한단 말을 전하기 위해 Hi hi China 꿈꾸는 것만 같아. 이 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대와 똑같은 말을 할 수 있게 되어가. 뭐 I mean 말할 수 있을까? 네, 후, 지금 뒤에서 뒤에서 방금 빼꼼빼꼼 거리는 애가 제 동생입니다. 거기서 알게 된 여고생 말하길 대만에서 주걸륜의 콘서트 어나 이건 꼭 가야지. 대장 좀 하지만 해외잖아 거긴 정말로 불 붙이지 말라고. 여기선 어찌됐든 편도에서 힘내볼까. 일십만 수천원의 경비도 <laughs> 다시 날 찾아야겠네. 어합니다 아가씨. 이거 하나에 얼마인가요? 전국에 있는 장국영에게 편안히 쉬시라고 말하기 위해 Hi hi China 꿈꾸는 것만 같아. 이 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대가 전하고 싶어하는 맘을 알게 돼. 동경하면서 푹 빠지게 돼서 일 개월, 이 개월, 반년이 흐르고. 죄송해요, 제가. 그래도 잘 봐주실 수 있겠죠? 조금 틀려도 좀 이해해 주실 수 있죠? Hi hi China 꿈꾸는 것만 같아. 이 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대와 똑같은 말을 할 수 있게 되어가. Hi hi China 꿈꾸는 것만 같아. 이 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대가 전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알게 돼. 어, 아니 말하게 해줘. 클럽은 뭐 아니 말할 수 있을까? 네, 끝입니다. 자, 이번엔 다시 돌아가서 초초님 파트를. <clears throat> 어, 나 만두 먹었는데. 인천 중구 차이나타운 오늘날 두근두근 니 하강자 시작해. 아저씨 중고생 할머니도 안녕 여기서 너도 나도 니하오. 정말로 벌써 본문 삼 페이지. 여기선 수치심을 이기는 게 먼저야. 이십만 수천원의 성능년 하다 저 기분은 어떤가요? 엄마와 엄마는 여긴 어디죠? 당신은 누구? 정무친 왕리용에게 좋아한단 말을 전하기 위해 Hi hi China 꿈꾸는 것만 같아. 이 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대와 똑같은 말을 할 수 있게 되어가. 어, 아니 말할 수 있을까? 응. 아. 자니짱.
대만에서 주걸륜의 어머나 이건 꼭 가야지.
근데 말이야,
그러니 짱짱 말하지만
해외전화
정말로 훌치지 말라고.
자니짱
여기선 어찌됐든 편도해서 수만 수천 원의 경비도 그렇다면 다시 다른 알바 찾아
힘내볼까? 싸지 않다고 찾아야지.
실례합니다 아가씨.
샤오제
이거 하나에 얼마인가?
저 샤오지에 싫라고 말하기 위해 하이 하이 차이나 꿈꾸는 것만 같아. 이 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대가 전하고 싶어하는 맘을 알게 돼. 경하면서 푹 빠지게 돼서. 아, 맞다. 아, 진짜 나 죄송합니다. 현실 친구와 조금 서먹해져도 그 정도 어쩔 수 없는 걸. Hi hi China 꿈꾸는 것만 같아. 이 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대와 똑같은 말을 할 수 있게 되어가. Hi hi China 꿈꾸는 것만 같아. 이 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대가 전하고 싶어하는 맘을 알게 돼. 어, 아니 말하게 해줘. 어, 아니 말해줄 수 있을까? 아, 혀, 혀 씹었다. 네, 이상 여기까지 오늘 하나둘 팬클럽 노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